Fx에 대해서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도 로피탈 쓰면 안 되는 거지. 사실은 근데 서술형이면 로피탈은 안 되지만 객관식이면 로피탈 써도 괜찮은 거야. 근데 지금은 쓰진 않고 그냥 로피탈 말고 미분계수 정의 이용해서 계산해 볼게. 얘부터 좀 먼저 구해야 돼. 그래서 limit x 4로 갈 때 x의 제곱 f4 그다음 마이너스 16 fx, 여기에다가 이제 좀 추가를 할 거야. 뭘 추가할 거냐면 플러스 x제곱 16 그 다음에 f4를 추가할 거야. 그래서 다시 빼 16 f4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숫자로 된 거, 여기 숫자 이렇게 붙어있는 저거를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고 얘는 그냥 일단 두자. 합차로 써두자. 그리고 limit x4 쓴 다음에 처음에 쓸 게 누구냐면 16으로 마이너스 f4 여기 둘이, 얘네 둘이 먼저 쓰자. 그래서 16이 공통해주니까 마이너스 16으로 좀 묶을게. 그러면은 fx 빼기 f4 이렇게 남아있을 거고, 여기는 x 마이너스 4, x 플러스 4 이렇게 하나 써두고, 그 다음 얘네 둘이 이렇게 묶을 건데 f4로 묶을 거라 f4 플러스로 묶으면 되겠네. limit x 4 f의 4로 묶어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6 남고 분모는 다시 곱해줄게. 마이너스 16 이렇게. 그럼 여기 보면 지금 요 부분 있지? 요 부분이 f'4야. f'4. 그래서 여기다 이제 4 넣게 되면 8이니까 8분의 마이너스 16 얘랑 얘 써주고 곱하기 f'4가 되는 거고, 더하기 얘는 그냥 통으로 지워줘서 f4가 되는 거지. 그럼 우리가 지금 f4랑 f'4는 다 구할 수 있잖아. 여기다가 좀 구합시다. f'(x부터 좀 계산해주면 4x 마이너스 3이고 f'4는 4, 4, 16, 16 빼기 13이 되는 거고, f4도 계산해보자. 그러면 4, 4, 16, 32 마이너스 12 플러스 7, 27이 되겠다. 얘가 이제 마이너스 2 f'4 더하기 f4 이거니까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주면 얼마냐? 4, 13, 마이너스 2 곱하기 13 플러스 27, 얘가 마이너스 26, 그럼 27이니까 정답은 1 이렇게 되는 게 답이 돼요.